두 번 졌네. 두 번 졌어. 우리가 유리하게 졌어. 이거 마지막 2분 1분. 아유, 와이프한테 얘기하고 왔어요.
일단 추워서 올라가는
추워서 뭐 나갈 데도 없고 거의.
애들도 키즈 카페 간다고.
혼자니까.
네.
그냥 애가 둘이니까 와이프가 혼자 보내도 되고 쉬더라고.
남자애
워낙 활동성이 커가지고.
여자애는 공 치면
음.
공 치면 다 걸리는
오히려 커팅이 더 나아. 공이 튀어. 이 모션이 커팅이면 공이 커트로 걸려. 그냥 치잖아? 다 커팅이야. 응. 공을 올리든가 커트로 되는 거야.
커트하는
처음에는 머리가 엄청 아파. 이게 무조건 깔려. 나도 저기 대학교 때까지는 많이 안 쳐보니까 이제 많이, 엄청 많이 탔거든. 와.
하다가 이제 몸이 엄청
아, 저기 제천에서 동영상 찍어주더라고.
그래서 보는 최근 대처해 보니까요.
네, 그래갖고 이 친구가 그거 보고 연락했어요. 고등학교 친구인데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럼 제가 되게 고마운 거죠?
고맙죠.
예.
<laughs>
전화 오고 어제 연락했대요. 친구들이.
아,
고등학교 친구들.
탁구를 이제 배우기 시작한대요. 근데 동영상 많이 보는데 유튜브로 갑자기 쪽지가 와 있는 거야, 네이버.
예, 예.
어? 고등학교 친구예요. 그래서 군대 동기도 전화 오고 전화가 많이 와요.
어,
<laughs>
어, 감사하네. 완전히.
감사합니다.
아, 홍보도 많이 해주십시오.
예. 아, 요즘에 그래서 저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아, 네, 아.
예, 김성민 사이입니다.
엄청 헷갈려 하네. 저 김유미 씨한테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. 참, 잘 쳐야지.